안녕하세요. 이천 굴미니입니다. 오늘은 지금 삼 일째 현장이고요. 여기 현장이 이천시 장애인 복지관인데요. 그 보도블록이 예, 울퉁불퉁해서 재시공하는 거예요. 처음에 왔을 때는 뭐 보도블록이 엉망진창이었어요. 다 걷어내고 보도블록 동그랗게 해놓고 중간에 데크 설치해놨거든요. 그 델, 데크 걷어내보니까 데크 그 안에가 완전 지른 흙들, 이게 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전 그 정도 있거든요. 그거 다 끌고 모아가지고 바부켓 사장님하고 크람쉘 상차하고 밖으로 내보내고, 지금 크람쉘이 골재 지금 안에다가 부어주면 바부켓 사장님이 저한테 주시면 제가 지금 여기 면 맞춰가지고 이제 나라시를 할 거예요. 여기 오늘 작업의 내용입니다. 참고로 여기는 저 주차장 입구, 저 앞쪽에 있는 주차장 입구에서밖에 들어올 수 없는데요. 저기에 이제 차들, 네, 그늘지라고 위에 그 저기 보시면 저 앞쪽 보이시죠? 저기에 지붕 설치를 해놨어요. 저것 때문에 들어올 수 있는 차가, 예, 미니하고 바부켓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자재들이 크레인으로 들어와요. 힘든 현장이죠. 뭐 그러니까 저희가 먹고 살긴 하죠. <laughs> 지금 작업하시는 거 보시면은 그 뒤에 쪽에서 바부켓 사장님이 골재를 계속 갖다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이런, 지금 이런 식으로, 예, 철근에 케이블 타이 달아놓은 높이만큼 이제 나라시를 해서 전체적으로 면을 잡아주는 겁니다. 많으면 걸고 오고 이렇게 바가지에 담아서 뒤에도 보내고, 저 옆에 보면 약간 틈이 있죠. 저기 저거 옆에 보면은 저기 나무들 그 옆에 보면은 골재를 안 채웠죠. 거기는 풀륜관 설치를 할 거예요. 풀륜관 설치할 거라서, 예, 흙을 채우지, 골재를 채우지 않는 거예요. 예, 거기 철근 박혀 있는 거 그 앞에까지만 골재를 채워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영상을 이제 계속 나라시로 이제 하는 거니까 한번 쭉 한번 보시자고요. 어떤 식으로 하고 옆에들 마감은 어떻게 치는지.
솔직히 지금 뒤에서 바부카 사장님이 밥을 주셔서 그런 건데, 원래 저 밥이 계속 어느 정도 쌓여있는 상태에서 쭉 있으면 뒤에 이제 그거를 머리 친 다음에 제가 나라시를 쭉 해가는데, 근데 그 골재가 뒤에 분배가 많이 될 때까지 기다리면 제가 너무 서 있기 때문에 <laughs> 눈치 보이니까 그래서 계속 뒤에 골재가 오지 않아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계속 움직일 거예요. 어, 관리자분들은 움직이지 않는 거 싫어하니까.
원래는 뒤에 골재가 어느 정도 몇 메다, 한 뭐 못돼도 육, 칠 미터 이상 막 이게 바비큐 사장님이 막 그냥 대충 막 던져주시면 그걸 한번 쓱쓱 밀어가지고 길 만들어 놓고 반대로 이제 글로 가면서 이제 나라시 쫙 치면서 가면은 되는데 <laughs> 지금 뒤에 골재도 없는데 그냥, 예, 막 가요. <laughs> 요거는, 예, 제가 그냥 멈춰 있기 싫으니까 하는 거예요. 나중에 시간 날 때 그 뭐 나라시 하는 거 뭐 그냥 레바나 뭐 이런 뭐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여튼 나중에 나라시를 설명드릴 수 있는 방법도 제가 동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laughs> 자, 저렇게 뒤에 골재를 주시잖아요. 저게 최소한의 육, 칠 미터, 칠, 팔 미터 이상은 이게 저게 저런 식으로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한번 바가지로 쓱쓱 밀어서 수-, 수평 맞춰놓고 나라치고 가는데, 예, 저 뒤에 없어도 그냥 밑으로 내려가서 그 위에 정리하고 그래요. 예, 서 있기 뭐해서. <laughs> 철근 박아놓고 거기에 댐바 맞춰서 케이블 타이를 걸어 주셨거든요. 검은 색깔. 이런 현장은 오히려 작업하기가 수월합니다. 예, 다 기준점이 곳곳에 있잖아요. <laughs> 나중에 기준점에 대해서도 한번 동영상 만들어 봐야겠네요. 자, 옆면에는 저렇게 고, 골재를 싹 부어 놓고 좀 높게 부어 놓고서는 그 위에 레벨 맞춰서 이렇게 까주는 거예요. 이 뒤로 쫙 가면 갈수록 저 옆면에다가 흙을 많이 집어넣고, 철근 박아놓은 거 넘어가면 안 돼요. 철근 박아놓기 전까지 흙을 약간 고봉으로 싸서 집어넣고, 그 위에 있는 거는 머리 쳐가지고, 예, 레벨을 맞춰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저게 마감은 아닌데요. 예, 일단 눈으로 보이기에는 깔끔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저렇게 정리를 해줘야 돼요. 저 왼쪽에 보시면은, 예, 저 떴죠? 저 흙을 싹 옆에 쌌죠? 저 한 번 더 쌀 거예요. 쭉 쌌죠? 그리고 또 남는 흙, 남는 골재, 예, 쌓아놓고 저 골재 싹 긁죠. 예, 그렇게 해서 레벨 맞추는 거예요.
참고로 여기가 지금 이 넓은 보도블럭을 다시 하는 이유가 그 지반이 좋지가 않아 가지고 물을 먹어서 보도블럭이 꿀렁꿀렁해요. 그래서 여기 장애인분들도 꿀렁꿀렁한 거에 몇 분, 한두 분 쓰러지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이걸 재시공을 하는 건데, 그래서 지금 골재를 굉장히 두껍게 깔고 있어요. 지금 골재를 거의 한 삼, 사십 전, 삼십 전 정도 이상 까는 것 같아요. 예. 하자가 나서 하는 거라서 돈 주고, 이 사회복지, 이 장애인 복지회관에서 돈 주고 하는 거라 하자 보수가, 하자가 난 거니까 지금 이렇게 아예 지금은, 예, 제대로, 어, 골재 정말 두껍게 깔았습니다. <laughs> 나중에라도 뭐 나라시 하거나 면정리 하는 데에 뭐 조금 뭐 이렇게 궁금한 사항이 있다 이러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설명을 할 수 있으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나라시라는 게 참 이게 쉽고도 어려워요. 레바만 당겨서 일자로 온다고 나라시가 아니거든요. 예. 굽에 맞춰서, 예, 바닥도 잡아줘야 되고, 지금 여기가 지금 저 건물에서부터 저기 왼쪽에 보이는 나무 저기까지가 구배가 십오 전, 건물이 십오 전이 높고 저쪽이 십오 전이 낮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비스듬하게 해가지고 저기 나무 쪽에다가 풀융관 설치해서 물이 글로 다 흘러 들어가게 약간 비스듬하게 그렇게 지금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 일자로 당겨 가지고 나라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전체적인 거를 이런 식으로 나라시로 잡아주는 거를 전 나라시가 생각합니다. 포크레인 레버만 당겨 가지고 일자로 온다고 나라시가 아니에요. 제 생각은. 네. 이게 넓은 면적이든 어디든 이렇게 바가지 갖다 다 정리해주고 나라시 치면서 이런 거 하는 게 나라시죠. 네. 일자로 당겨서 레바, 레바 당겨서 일자로만 온다고 나라시 해서 이런 거 다 한다? 글쎄요, 저는 처음에 안 됐습니다. 네, 전 처음에 배울 때 그렇게 못했어요. 네. 레바는 일자로 이렇게 뭐 어떻게 되는데, 이게 지형지물이 내가 이렇게 내리막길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르막길에 있을 수도 있고 막 그런 데서 나라시 때 내리막으로, 내리막길에 서서 내리막길 나라시가 아니고 수평으로 나라시 해주는 앞쪽에 막 그런 것도 있고 막 그런 거를 다 맞춰서 해줘야지. 예. 나라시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에는 골재가 좀 모자라요. 지금 이 부분인데 여기 골재가 좀 모자라요. 근데 어차피 이제 저 크레인, 크레인에 실을 골재가 다 들어왔어요. 이걸로 맞춰야 돼요. 그래서 요걸로 정리를 하고 이제 여기 모자른 거는 아무래도 모래가 좀 많이 남습니다. 저 앞에 모래 보이시죠? 밑에 앞사발이 모래가 한 차 또 와 있어요. 그걸 크람실로 올릴 건데 모래가 총 앞사발이 한 두 차 반 정도 양이 있는데요. 모자란 건 이제 모래 갖다 채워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있는 거 갖다 마감 쳐야 됩니다. 넓은 면적을 정리한다고 하면은 일단은 이 저는 초보자일 때 이런 넓은 데들 정리한다고 하면 이제 겁부터 났어요. <laughs> 내가 안 되니까. 그래서 그거는 아, 시간이 흘러서 장비하고 저하고 이제 어느 정도 좀 잘 일단 어우, 이, 이런 데들 저 처음에 장비 배울 때는 이렇게 넓은 데들 진짜 만나면은 하, 정리 흙 받아가지고 구배 잡고 레벨 맞춰서 하고 막 어우, 정말 소름 끼쳤죠. 땀 흘리고. <laughs> 그때 생각하면 아찔합니다.
이제 굴삭기에 뭐 입문하시는 분들은 뭐 저하고 똑같이, 예, 두렵겠죠. 무섭고. 예. 근데 그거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은 좀 해결이 돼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맨날 굴, 포크레인 타고 다니면서 시간 지난다고 해가지고 잘 타지진 않습니다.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성과가 나오는 거지. 뭐 시간만 흘러간다고 해서 뭐 십 년, 이십 년만 채운다고 해서 포크레인 잘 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본인이 노력하고 본인이 얼마만큼의 진심으로 지금 이거에 다가서고, 그리고 얼마만큼 본인이 이제 노력을 하든지 연습을 하든지 그냥 내 빈 장비 갖다가 허허벌판에서 연습을 하든 아니면 뭐 남의 장비를 뭘 하든 부기사를 타든 얼만큼 노력을 하고 이거에 내가 쏟아 부었느냐에 따라서 성과는 달라집니다. 장비는 이 얼만큼 만지느냐에 따라서, 예, 달라지는 것 같아요. 무조건 저는 많이 만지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처음에는 육 더블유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뭐 제 장비가 있어서 장비는 못 하는데 또 제 장비가 있었어요. <laughs> 하루에 열네 시간씩 막, 예, 혼자 허허벌판에서 밤에 라이트 켜고 낮에는 우리 낮에도 연습하고 밤에도 연습, 뭐 열 시간 넘게 막 계속 그렇게 기름 때워가면서 했었는데요. 음, 도움이 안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집중력이 좀 흐트러지기는 하는데 그 장비를 만진 시간이 많으니까 아예 도움이 안 됐다고 하기는, 음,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많은 시간을 장비에 계속 그냥 내 몸 마냥 계속 같이 이 친구랑 이렇게 한다는 게 나쁜 것 같지 않습니다.
여건이 된다고 하면 끊임없이 장비를 계속 만졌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저 바부케 사장님 저 앞에 가시죠? 예, 바부케 사장님이 백나라시, 백나라시 하려고 가시죠? 예, 그래서 제가 좀 나라시를 빨리 했어요. <laughs> 저분이 정리하니까. <laughs> 저분이 정리할 건데 막 이게 막 그림, 그림처럼 잡으려고 하면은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런 거 구분을 잘 할 줄 알아야 돼요, 장비가. 예, 그림처럼 잡아가지고 진짜 모든 데 다 맞춰드릴 수는 있는데 그러려면 시간이 지금보다 좀 더 걸리죠. 예, 여기는 오늘 네 시에 끝나고 집에 갔어요. <laughs> 자, 잔디 위에 이제 저 크람쉘이 저 위에 올라가 있어서 흙이 많이 떨어졌죠. 이제 저거를 이제 잔디가 이제 뭐랄까 잔디를 훼손하지 않고 그 위에 있는 것만 싹 긁어서 떠먹을 거예요. 아, 이런 부분에서 작업을 할 때는 진짜 우리의 이 정밀한 손맛이 제일 필요합니다. 자, 장비 타는 사람의 손맛.
이제 이제 보시면은 잔디가 들고 올라온 데가 하나도 없이 흙만 긁어 먹을 거예요. 예, 저거는 이제 장비 타는 사람의 손맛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기술이죠, 손기술. 이건 뭐, 이거는 근데 솔직히, 어, 뭐라고 설명을 해드려야 될까요? 바가지 끝이 내 손톱 같다고 저는 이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뭐 일부 선배님들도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 배관이 아무리 얇아도 지나가다가 걸리는 느낌이 든다. 내 손톱같이. 그렇게 말씀하신 선배님도 계셨고, 저도 비슷한 생각 중에 하나입니다. 예, 추후에 동영, 다른 동영상에서도 이걸 또 설명을 해줄 거예요.
자, 오늘의 작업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끝났고요. 이게 네 시 정도고요. 바부켓 사장님이 크람쉘로 모래가 올라오면 중간에 한 세 군데 정도에 모아 주실 거예요. 나중에 제가 분배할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저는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구독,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